1월 8일 오전 9시 샬럿의 홈구장 스펙트럼 센터에서 펼쳐지는 샬럿 호네츠와 토론토 랩터스의 맞대결입니다. 토론토는 22승 15패로 안정적인 공수 밸런스를 보여주는 반면 샬럿은 3승 23패로 수비 실점이 많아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토론토는 큰 기복 없이 이길 줄 아는 농구를 하는 팀이지만 샬럿은 3점 슛이 터지지 않으면 상위권 팀을 잡기 어려운 구조를 가지고 있죠. 첫 번째 승부처는 골밑과 외곽의 대결입니다. 샬럿은 3점 성공률에 따라 경기 흐름이 극단적으로 갈리는 팀입니다. 반면 토론토는 인사이드 득점과 자유투로 안정적인 점수를 쌓습니다. 샬럿의 3점이 평균 이하로 떨어지면 토론토가 쉽게 경기를 가져갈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에이스 운영의 차이입니다. 샬럿은 마일스 브리지스와 브랜던 밀러에 대한 의존도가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토론토는 브랜던 잉그럼과 스코티 반스를 중심으로 득점이 고르게 분산되어 한 명이 막혀도 다른 옵션이 바로 가동됩니다. 세 번째는 수비 안정성입니다. 토론토는 스위치 수비와 help defense가 정교하지만 샬롯은 로테이션이 한번 불고되면 연속 실점하는 경우가 잦습니다. 네 번째 포인트는 리바운드입니다. 샬럿은 박스아웃 실패로 인한 추가 실점이 많아 토론토가 공격 리바운드 후 putback 득점을 노리기 좋은 환경입니다. 다만 올 시즌 맞대결에서는 샬럿이 근소 우위를 점하고 있어 해볼 만한다는 심리적 자신감을 가지고 나올 것입니다. 변수는 부상입니다. 샬럿은 브랜던 밀러의 출전 여부가 불확실한데 그가 나온다면 3점 화력이 급상승하게 됩니다. 토론토는 골밑의 핵심 야콥 퍼들의 결장 가능성이 있어 rim protection과 리바운드 싸움에서 평소보다 고전할 수 있습니다. 예상되는 시나리오 첫 번째, 토론토가 초반 접전 후 3쿼터부터 점수차를 벌리면 안정적으로 승리하는 그림입니다. 두 번째는 샬롯의 외격이 1쿼터부터 폭발하면 토론토의 추격 의지를 꺾는 업셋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 막판까지 한 자릿수 점수차가 유지되는 클러치 접전이 나온다면 턴오버가 적은 토론토가 유리할 것입니다. 종합해보면 전력과 안정성 면에서는 토론토가 확실히 우세합니다. 하지만 샬럿의 외곽 성공률이 변수입니다. 특히 부상자 명단 확정에 따라 예상보다 훨씬 난전이 될 가능성이 존재하니 이 게임은 토론토 승과 언더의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상세 사항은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